자, 25강의 4번 한줄 요약하면 어떤 내용입니까?
여러 차원에서 형성되는 문화, 민족적 차원에서의 문화뿐 아니라 한 나라에서도 지역별로, 심지어 세대, 성별들 간에도 다양한 문화가 존재.
형별하고 되네, 형별. 아.
성별.
자, 내용 요약한 거 보니까 첫 번째 어떤 내용이다?
문화의 일반적 개념은 동일 민족적 배경으로 공통의 언어, 가치, 규범, 전통을 공유한다는 것이다.
2번,
그러나 문화 형성은 다층적이어서 세대, 성별 등에서도 형성되고, 동일 국가 내에서 지역별로 다른 문화가 형성될 수 있다.
3번. 일단 문화는 계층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얘기지, 그치요?
네.
자, 핵심 문법 별거 없습니다.
네.
명사 나오는 자리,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문장을 이어주는 that 등장했지요?
네.
또 that 뒤에 주어 안 나온 거, 관계대명사 주격. 거의 단골이 이제 뭔지 알겠지, 그치?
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수동태 불가, 뭐 가끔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도 맨날 나오던 단어들 나오는 거지, 그치? 여기는 뭐 그렇게 어법적으로 되게 복잡하거나 그런 것들이 별로 없어요.
네.
계속 지금 핵심 문법 보다 보니까 다 거의 매번 똑같지 않냐?
음.
맨날 그 얘기가 그 얘기 아니야? 자, on the national level of culture, 민족적 차원에서의 문화에서 우리가 뭐라고 추측을 하냐면은 people of the same national background, 동일한 민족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공유한다. 이렇게 추정을 한다는 거지. 어떤 많은 것들을 공유한다는 거야. 그들을 공통의 문화 속에서 묶어주는 많은 것들을 공유하게 됩니다. 자, 공통의 문화 속에서 그들을 묶어주는 공유하고 있는 많은 것들 뭐가 있어요? 우리 동일한 언어 쓰잖아, 그치? 그쵸? 그다음에 가치가 동일하잖아요.
음.
기준도 동일하고, 그리고 전통도 동일하지, 그쵸?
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여러 가지가 좀 많이 그 갈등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세대별 갈등도 있는 것 같고, 뭐 남녀, 뭐 젠더, 뭐 이런 갈등도 있는 것 같고, 그런 갈등들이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묶어주고 있는 거죠. Thus, 따라서 we expect Germans to differ from Hmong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독일 사람들은 다를 것이다라고 예상한다는 거지. 누구하고 다르다고 예상한다고? 거기에 H는 묵음이야, 묵음. 그래서 몽 해가지고 몽족 얘기합니다. 몽족. 어떤 족의 이름이겠지, 그치요? 자, 몽족과는 다르다라고 예상을 한다는 거지. 이 몽족은 몽족과 다르다고 예상하는 거는 based on differing national cultures. 국가적인 문화를 다르게 하는 것을 근거로, 이런 얘기죠. 독일의 국가적 문화를 이루는 그 것, 그 기본과 몽족의 국가적인 문화를 이루는 것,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다르다라고 이제 예상을 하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나 문화라고 하는 것은 꼭 국가적으로만 형성되는 것이 아니고 can be formed on other levels. 다른 차원에서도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세대별 문화지, 그렇죠? 또 젠더, 성별 문화지, 인종적 문화도 있고 지역적 문화도 있고 among others, 여러 다른 것들 중에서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문화의 범주를 묶일 수가 있다는 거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 many parts of the country, 전국의 많은 지역에서 regionalism, 지역주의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People who live in the middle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중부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 예를 들면 Kansas, Illinois, Iowa, Nebraska, Indiana, and Wisconsin 과 같은 중부 지역에 살고 있는 미국 사람들은 흔히 referred as 뭐라고 불려진다고? Midwesterners, 중서부인이다 이렇게 불려진다는 거죠. People who live in Vermont, New Hampshire, Maine, Massachusetts, Rhode Island, and Connecticut 이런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불려진다고? New Englanders, New England인 이렇게 불려진다 이거지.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응? 전라도 깽깽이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봤죠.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
네.
너희 나이, 너희 세대에서는 사실 우리나라의 지역주의에 대한 것들이 많이 옅어지긴 한 것 같아요. 선생님 때에는 전라도 사람하고 경상도 사람이 결혼한다? 이거 뭐 집안에 아주 그냥 집안의 가문을 풍지박산내고 이런 그 정도 케이스였어.
그래요?
정치적으로 형성된 건데, 정치적으로 형성된 건데, 대체로 전라도에 평야들이 많아가지고, 평야, 호남 평야, 뭐 무슨 평야, 평야들이 많아가지고, 그쪽에 이제 곡식이 풍부했거든.
음. 편해요? 평양?
그러니까 이제 꼭 못된 것들이 쳐들어오면, 또 이제 못된 권력자가 손을 잡으면 그 지역에 있는 곡식들을 수탈해 가는 거야. 그래서 그 전라도 사람들이 비교적 많이 당해왔어, 역사적으로.
음,
근데 이제 박정희라고 하는 사람이 대통령으로 권력을 잡았을 때, 어이씨, 이거 여차하면은 그 김대중한테 질 것 같거든. 그래서 그때 좀 그 우리가 호남 사람한테, 전라도 사람한테 지면 되겠습니까? 뭐 이런 거. 어? 쪽수 자체가 전라도 사람들이 100% 똘똘 뭉쳐도 경상남북도 사람들, 경상도 사람들을 못 쫓아와.
그래서 철저하게 호남을 그냥 고립을 시켜야, 호남을 고립시켜야 경상도가 뭉치거든. 경상도가 뭉쳐야 일단 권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돼서 아주 그 지역 고립주의, 지역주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조장을 했어요. 부산도 또 그거지 하나고, 우리가 남이가, 어? 그것도 지역주의야. 어? 뭐 잘못했어. 근데 저쪽 전라도 사람들 잘못하면은 저 그지 같은 새끼들. 그래갖고 옛날에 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 때는 깡패, 어? 영화에 나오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 전부 다 전라도 말 써.
음,
어? 아주 그냥 비하지, 지역 비하. 한동안 진짜 오래 그랬어요. 진짜 오래. 진짜 오래 그러다가 진짜 김대중 대통령이 오랫동안 인고의 시절을 거치면서 많이 그 양반이 대통령이 되고 있을 때 많이 순화시키고 좀 저기 했지. 그래서 현재도 사실 경상도에는 그 야당 국회의원들이 거의, 아니, 지금 현재 여당 국회의원들이 거의 없어요.
음,
또 거꾸로 전라도에는 지금 국민의힘 그런 쪽 국회의원들이 거의 없어. 그러니까 아직도 호남, 영남 이쪽은 지역적 대결세가 정치적으로 굉장히 셉니다.
음,
사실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도 호남 출신이냐 영남 출신이냐가 굉장히 좌우를 많이 하는 것도 있어요. 그 향우회라는 게 있거든요. 향우회. 호남 사람들은 호남 사람들끼리 모이는 모임이 있고, 영남 사람들은 영남 사람들끼리 모이는 그런 모임이 있고, 그런 향우회가 있는데 옛날보다 더 많이 옅어지긴 했는데 미국도 그런 게 있다는 거지.
음,
중서부인, 뭐 New Englander, 심지어는요 우리나라는 특정 지역을 거명하는 어떤 지역인 그런 말들을 쓰나 어떤 도시 이름을 써가지고 나 서울 사람이야 이 정도는 쓰잖아. 그치?
음,
아, 근데 미국 사람들은요, 나 하와이인인데 이런 말 별로 안 쓰거든.
네,
나 로스앤젤레스인인데 이런 말을 안 쓰는데 뉴욕은 상당히 그 자부심이 세대요.
음,
그래서 거의 영어에 New Yorker라는 말이 있어요. New Yorker. 난 뉴욕인이다 이거지.
어쨌든 얘네들도 그 지역적 문화의 차이에 의해서 중서부인, 뉴잉글랜드인 이런 말을 쓴다는 거죠. 자, both A and B, A, B 둘 다 이 중서부인들이라는 말과 뉴 잉글랜드라고 하는 이 두 말들은 그들 자신의 독특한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을 가지고 있지요. 그러나 그 두 지역 또한 share a great deal in common, 공통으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즉, pragmatic thinking, 실용적 사고, 그리고 independent spirit, 독립정신, 이런 것들은 미국이라고 하는 그 국가적 문화를 공유하는 것 속에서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뭐 다양한 문화들도 있고 서로 공유하는 문화도 있고 뭐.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문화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여러 차원에서 존재한다 이거지. 한 가정에서도 그렇죠. 아빠 엄마의 문화가 따로 있고 우리 아내 것들, 자식 것들의 문화가 따로 있는 거지.
음,
아우, 구식이야 뭐 이렇게 <laughs> 놀릴 수도 있잖아요. 아, 지역적으로나 뭐 인종적으로나 세대적으로나 성별로나 직업적으로도 있지 않겠어? 직업적으로도. 응? 이 세상을 지키는 건 우리야. 검사 세계에 뭐 그런 사람들 다 그런 이제 문화가 있다는 얘기지. 당연한 얘기.
네.
되게 뭐 엄청난 것처럼 썼습니다.
네.